사십 인치 모니터를 찾고 계신다면 와이드무빙뷰 화이트에디션 삼탠바이미 세트는 최고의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이 제품은 선명한 일구일공 엑스 일공팔공 에프에이치디 해상도와 십육 대 구 화면 비율로 생생한 화질을 제공하며 브이에이 패널로 깊은 검은색과 선명한 색감을 자랑합니다.
Artlist dot i o.
이동이 간편한 무빙 기능과 각도 조절이 가능해 침대나 소파에서도 편안하게 시청할 수 있어 사용자들의 만족도가 높습니다. 조립이 쉽고 설치가 간단하며 무선랜과 안드로이드 오에스 탑재로 다양한 콘텐츠 활용이 가능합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리뷰에서도 화질이 좋아서 만족스럽고 이동이 편리하다는 평가가 이어지고 있어 가성비 뛰어난 실용적인 선택임이 입증됩니다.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